네, 저희 이 프로그램은 신체나 경제적인 이유 등으로 평소에 국가유산을 접하기 어려웠던 어, 계층을 위해서 국가유산청에서 마련한 프로그램이고요. 어, 저희는 이천이십 년부터 도내 장애인, 보호아동, 그리고 다문화 가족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청각장애인 분들과 함께 괴산의 홍범식 고가, 연풍향교, 그리고 원풍리 마애불을 비롯해서 국가무형유산 한지장까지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진행한 동행 국가유산 프로그램을 통해서 평소 쉽게 접하기 어려운 국가유산을 좀 더 이해하고 또 체험으로서 좀 더 체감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옥으로 금산 군수로 재직하다. 건물은 크게 서쪽에는 사랑채를 두었 이곳에서도 백성들을 위한.
이어서 손님만. 예. 여기 오면 이렇게 사랑채까지만 와서 예, 여기 하나가 있고 뒤쪽으로도 여기 이제 사랑채가 또 있는. 말한 사람은 까먹고 들은 분은 기억하고.
걸어서 가, 걸어서 어, 들어가라.
그런데 조선 초기에는
그리고 그 다른 제가
대성전이라고 해서.
합니다. 하물며 여기 지금 괴산에서 사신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계신 부처님
나라에 있는 모든 것은 땅, 산, 물.
국가무형유산 한지장 안치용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If I simply wanna trace you, to feel your color on my hands, and if I simply can't erase you from all my simple future plans, and if I always want to call you, to hear the softness in your voice, well, I just simply want to love you and simply feel I lack a choice. I know that you feel this, and you simply are the same. It doesn't have to be complicated. It's as simple as me and you. Love's a symphony already orchestrated, and we can sing along when we say I do.